코로나십구 고용위기 상황을 맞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전국민 고용보험제도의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 완성이 목표인데 아파서 쉬면 정부가 소득을 보전하는 한국형 상병수당도 함께 도입합니다.
이른바 한국형 뉴딜 종합계획의 후속 조치로 나온 안전망 강화 방안을 이승훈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직장을 잃으면 받는 실업급여는 적지만 정말 필요한 돈입니다. 그런데 학습지 교사나 화물차주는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없습니다. 가입 대상이 아니라서 혜택도 없는 겁니다. 정부가 전국민 고용보험제를 추진하는 이유입니다. 예술인과 학습지 교사에게 먼저 문을 여는 식으로 한 해 한 해 늘려가는데 완성 시점인 오는 이천이십오 년 예상 규모는 가입자 이천백만 명입니다. 고용 사각지대를 없애면서 복지 사각지대도 함께 손보기로 했습니다. 아파서 쉬면 정부가 생계비를 주는 상병수당이 도입되는데 일단 내년에 연구 용역을 진행합니다. 또 기초생활보장을 위한 기준 중위소득 산정 방식도 개편에 들어갑니다. 코로나십구 같은 갑작스러운 위기 때마다 사회적 약자가 빈곤층이 되는 악순환을 끊어보겠다는 겁니다.
안전망 강화는 디지털 그린 뉴딜 성공과 포용 성장을 위한 토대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원하는 때 원하는 일자리에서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겠습니다.
물론 안전망을 갖추는 데는 많은 시간이 걸리고 확대해도 장기 실업자는 혜택을 받을 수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들을 위한 실업부조인 국민취업지원제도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는데 구직촉진수당의 경우 한 달 오십만 원을 길게는 반년 동안 받을 수 있습니다. YTN 이승훈입니다.